안녕하세요. 옐로황입니다. 오늘은 이, 요, 손톱, 요 손톱인데요. 이걸 접어볼 겁니다. 이거는 이렇게, 자, 이 손톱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낄 수가 있어요. 뒷모습은 이렇고, 이렇게 하면은, 붙이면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돼요. 자, 그러면은 접어볼게요. 자, 그럼 이제 접기 시작합니다. 먼저 일단 세모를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펴서 아이스크림을 접어주세요. 요걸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세모 접었던 이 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고 그 다음은 자, 여기 이 요 부분을 요 꼭지점 여기를 반대쪽 요 꼭지점에다가 맞춰서 접을 거예요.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요걸 다 접지 말고 이렇게 여기 아래쪽 이 부분 여기에만 표시만 조금 해주세요. 여기에만 좀 이렇게 표시를 좀 이렇게 해놓고, 자, 그 다음은 뒤집어 주세요. 뒤집어 준 다음은 살짝 이 각도로 살짝 돌려서, 자, 이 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접을 때 여기고 여기 부분이 좀 뾰족하게 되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접을 때 살짝 이렇게 해서 좀 올라가게, 여기가 이렇게 맞춰지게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뒤집어 주세요. 자, 그 다음은 이제 이거 이쪽을 여기에 이 위에다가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 뒤집어 주세요. 또 뒤집은 다음에 이제 요 세모를 요 위로 올려주세요. 올리면 이렇게 될 텐데, 이렇게 되면 이제 요 세모, 요, 요 세모를 요 틈, 요 틈 사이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넣어주세요. 자, 이 다음은 <clears throat> 이제 테이프를 붙일 건데요. 자, 이제 테이프를 붙일 건데, 자, 여기에, 여기까지 접으셨으면 이제 테이프를 와서, 테이프를 이걸 왜 붙이냐면요. 요게 쓰다 보면 요게 빠질 수가 있어서요. 아, 여기 세모에다가 넣으면 요게 빠질 수가 있어서요. 그래서 테이프를 갖고 올 겁니다. 테이프를 여기다 이렇게 빠지면은 테이프로, 아니, 고정될 수 있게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손톱이 완성됐습니다. 자, 요걸 이제 끼는 법은, 자, 여기에 이렇게, 이렇게 완성이 될 거거든요. 이렇게 돌려주고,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 아래 여기에 틈이 있을 거거든요. 이 틈에다가 낄 손가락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어주고, 넣으면 좀 덜렁덜렁거리거든요. 이게 잘 빠져요, 이렇게 하면. 그래서 이렇게 잡고 나면 이렇게 막혀있는 부분이 있을 거거든요. 계속 들어가다, 이렇게 왼쪽으로 들어가다 보면. 그러면 그때 그냥 이렇게, 이렇게 위아래로도 해보고, 이렇게 그냥 뚫으면 이렇게 뚫어지거든요. 뚫으면 더 깊숙이 들어가요. 안 들어갈 때까지 일단 넣어주시고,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그러면은 별로 안 빠지거든요, 잘. 자, 이렇게 하면 한쪽을 낀 거고, 이제 톱 하나를 더 접어가지고 여기 이제 요 앞에 요 뾰족한 부분, 여기에 아까 손가락을 꼈던 요 가운데에다가 하나를 더 껴주세요. 근데 요거 두 개 끼는 거는 안 해도 되는데 조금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 하나 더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더 멋있으니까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이렇게 하나를 하고 하나 더 끼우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두 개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계속 끼시는 거예요. 요거를 한 손에 두 개를 끼려면은 열 개가 필요하고, 그래서 양손에 끼려면은 이십 개가 필요해요. 근데 한 손에 다섯 개씩 하나씩만, 한 손가락에 하나만 끼고 이렇게 다섯 개씩 하면은 열 개 필요하고요, 양손에. 그리고 이제 뭐라? 안 했나? 응. 이렇게 해서 마지막 남은 손가락까지 계속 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손톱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손톱으로만 하지 않고, 아니면은 손톱 말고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. 손톱 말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, 요 하나를, 손톱 하나를 와서 이렇게 요 사이로 요 뾰족한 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. 끝까지 껴 넣어주고요. 그리고 요 뾰족한 거를 블럭 하나 여기 사이에 넣어주세요. 또 여기다가 뾰족한 거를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세요. 또 이걸 계속 반복하다가 꽉 찰 때가 있거든요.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꽉 찰 때, 그때 이제 이렇게, 그때 이제 이렇게, 잠깐만요. 다 낄게요.
자, 이제 이렇게 꽉 차가지고 이렇게 더 이상 낄 데가 없을 때 이때 이렇게 될 거예요. 여기 끊기는데 그러면은 방금 꼈던 이 방금 꼈던 블럭이랑 여기에 맨 처음에 꼈던 이 블럭이거든요. 요거를 요 뾰족한 부분을 요 사이에 요 사이에 껴주세요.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렇게 표창이 됩니다. 이렇게 표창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뭐 아까처럼 손톱으로 쓰거나 두 개 중에 두 개 중에 이렇게 바꿔 바꿔주면서 놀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손톱이랑 표창 두 개 중에 하나만 갖고 바꾸면서 놀아가는 손톱 접기가 끝났습니다.